그랜드인터휘트니스 회원권. 어디서 운동할지 막막하다면 시설, 가격, 프로그램 무엇이 중요할까요? 호텔 속 프리미엄 피트니스, 답은 그랜드인터휘트니스. 코엑스 인터컨티넨탈 삼 층, 봉은사 뷰로 힐링. 운영 여섯 시 이십삼 시, 매월 넷째 주 화요일 휴관. 체련장 이십오 미터 삼 레인 수영장, 사우나 지엑스 실내 골프, 라운지 파우더룸까지 운동 플러스 휴식 한 번에. 회원, 개인, 부부, 법인, 법인 십이 이 사인 기명, 서류, 인터뷰, 심사 진행, 평균 약 십 일 소요. 연회비 예시, 개인 사백십육만, 부부 팔백만 원, 법인 일 인 사백십육만, 이 인 팔백삼십이만 원. 혜택, 레스토랑 바 십 퍼센트, 세탁 이십 퍼센트, 스파 이십오 퍼센트. 거래 비용도 체크, 명의 변경료, 취득세 이 점 이 퍼센트, 수수료, 절차, 유형 선택 심사, 서류 명의개서 납부, 프리미엄 운동 휴식 관리, 하나회원권 거래소가 돕습니다.